아니 이게 뭐 하는 건데 이게 다 먹었냐고. 이게 씨발 뭐 하는 물약인데. 박지호 쏘아라. 형들 이거 무슨 물약인데? 빨간색. 요거 빨간색, 녹색, 노란색 이게 뭔데? 기본 물약이라 구매해야 된다고? 어디서 구매하는데? 씨발 주문서 만들어가 방금 올라온데 말 가야 돼 또? 세 개 다 무조건 먹어야 된다고? 이 새끼 수장이 똑바로 안 해?
네, 형님 안녕하십니까?
찹찹이 어서 와라.
세 개 기본적으로 한 200개씩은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형님.
그러니까 이게 이것들 부조들이 씨발 이 좆됐네 이것들.
어떻게 보면 좀 아깝긴 하죠, 형님.
정신 안 차려. 어?
그러니까 그거 저 진짜 안 먹습니다. 그 노란색 물약은.
이걸 먹어야지 비용신아.
아니,
형님 그거 구매 설정에서 한번 잠깐 설정해 놓으시겠습니까, 형님? 살아있는데.
이렇게. 씨발 이거지.
예, 맞습니다. 네.
이거를 지금 내가 이걸 하고 있다는 이 자체가 너무 슬프다.
<laughs> 죄송합니다.
맞다, 지겠습니다, 형님.
부주라고 지금 4대 보험 넣어주고 월급 주고 쓰고 있는데 저래 씨 확 새끼 확 그냥.
아니, 아니, 물약 쓸 일이 없. 아니, 물약을.
야 카티노야, 야 니 부주 생각 없냐?
죄송합니다.
돌아라. 아, 가오나시티가 다 넘어왔는데 죽이는 바람에 틀어졌다. 누가 죽였는데?
어제 제가 새벽에 적배에 올라와 있길래 죽였습니다.
아, 니가 죽였어?
예, 공고 받은 게 없어가지고.
이 새끼 이거 진짜. 야, 거의 우리 편이었다는데 씨.
아니, 정마크 달고 있는데 예, 공고 받은 게 없어가지고.
아, 가오가 꼬리속 캐릭을 한다고?
가오나시티 그분이 꼬지소님 캐릭을 이제 받아와서 보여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캐릭이고 가오나시티 캐릭 그 전설 캐릭은 이제 그 적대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걸 모르고 그냥 가서 죽인 거죠.
그럼 잘못했대. 씨. 가오야, 그게 아니란다. 미안하다.
<laughs>
우리 부주가 본의 아니게 실수를 했는데 형이 정중하게 사과할게. 어서 오렴. 너 거기서 대접 못 받아.
<laughs>
일로 와봐 씨발. 형이 빨아주지, 빅보스가 빨아주지, 수삼이가 빨아주지, 재범이가 핥아주지. 야, 넌 여기 오면 그냥 너희 인생 쫙쫙 피는 거야. 너 거기서 혈원 취급도 못 받는다며.
알겠습니다.
와라, 귀순해. 어? 대접 받는다. 형님 봐라, 나이 먹고도 열심히 하니까 <laughs> 대접받고 살잖아. 내가 치요 혈에 가 있었다. 저 영감쟁이 틀딱 저거는 언제 씨발 이빨이 빠지겠나 하면서 존나 내를 갈고. 어우, 진심으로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오나시티 마마세 가오업. 이러면 이제 다이아가 막 싹 녹아피거든. 시원하게 녹는다. 이게 이제 맨 땅에서 하나 나와야 되는데 맨 땅에서 용 말고 전설이 한번 올라와야 돼. 노란 거 아니나? 그제 돌아라 돌아라.
맞습니다.
자연산 가오 없나고 막 셔 막 아 주봐라. 노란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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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이거 이 노란 거 하나 박 올라와줘야 딱 서기 사는데. 보자. 어? 야!
와우.
잘했어!
야, 벌써?
<laughs> 바로 이 말 아닙니까, 형님들.
<laughs>
예.
아, 맞습니다.
이거지, 씨발. 돌아라. 이게 신화는 너무 빨리 끝나. 쫙 시작하자마자 올라가면서 대가리에 그 양쪽 귀가 있잖아. 귀 쪽으로 전기가 빡 치면은 신화 뜬기고, 빡 올라와서 대가리만 전기 돌고 있으면 신화 나가리거든. 눌리자마자 진짜 1초 만에 알 수가 있다. 씨발 신화 뜬지 안 뜬지를. 이 관계자분들 이거 좀 바꿔주세요. 모션 좀. 쪼는 맛이 1도 없다. 그냥 빡 올라가고 요만 뺑 하면 나가리고 귀까지 팔랑팔랑 하면 뜬기고. 뜸들이지 않는 이회장입니다. Let's get it! 간다! 쌍칼! 뽑고! 씹어! 돌아! 아우 씨발. 브금 꺼라 개새끼야. 제발! 플리즈 도와주세요. 기대기! 팔랑팔랑! 씨발 나가리. 이게 끝이라고 이게. 오히려 영웅이나 뭐 전설 뽑을 때 더 쫄깃하네. 30개 받고.
맞습니다.
합성 실패.
영웅 한 마리 나와줘야지. 그렇지. 이 방 괜찮네. 여기다. 그렇지. 이 방이네. 이 방이네. 안 나간다. 안 나간다. 자, 형들 눈뽕 조심하세요. 터집니다. 눈뽕 조심하세요. 노란 건 터진다. 노란 올라오자. 노랗게 노랗게 물들어 바로 막 눈뽕이 오지지요 형님들. 다이아도 싹싹 녹습니다 형님들. 와 씨발 6만 다이아 나왔다. 5만 다이아. 와 4만 다이아. 아, 씨발 녹는다. 야 초반에 나오면 안 나오네. 미친새끼야. 노란거 1000만 원 지르고 씨발 이거 하나가 안 끝나는데 이거 씨발 말이 돼?
9월에 뽑으시.
아 된다고 생각하냐고.
잘못된 것 같습니다.
500만 원에 한 마리 나오지. 정 대표 서비전 가면은 이런 거 뽑을 시간도 없어. 전투만 존나게 해야 된다고. 투력을 올려갖고 어떻게든 우리 연합에 도움이 돼야 될 거 아니야. 형들 9월에 뽑을 거 9월에 바빠갖고 쟁만 할 것 같으니까 미리 이거 뽑고 내일 서비전 갈게. 맞지? 서비전 하루 전 신화 코스튬 뽑기 현금 1,500만원 러시갑니다. 예, 뭐 또 있어? 알았어. 잠 기다려봐. 갈게. 명색이 이회장인데, 감사하게. 얼마 줘야 돼? 300원 주면 돼? 요래가 임마를 갖다가 뛰어라 이가. 축도 많네. 6. 그렇지. 돌아라.
8.
8.
한 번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비교 한번 해보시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방어력이 떨어지는데? 아, 밑에 올라가네?
되게 많이 올라가는데.
공속 5%.
방어력도 10이나 올라갑니다.
신속도 올라가고. 가오상에도 8 쓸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차피 복구 받잖아. 질러야지. 방어구 복구 받을 게 뭐 있냐?
일단은 그냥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 새끼 내려가. 야, 저기야. 아, 4tier 갑옷을 써야 된다고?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한번 질러가. 이걸 질러가 터지면 저걸 쓰고 이게 뜨면은 저걸 또 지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이거보단 저게 좋은 거 아니야, 지금이. 메인으로 가려면은 이 방법밖에 없잖아. 제발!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잠깐만 있어봐라.
야무졌다.
이러면 야, 408이 올라가?
400이나 올라가. 와.
도라이네. 여기서 발라서 이게 10이 뜨면은 좆되는 거네. 더라. 우와, 씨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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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뜨면 연타라고? 연타라 하라고? 연타? 야, 한번 좀 침착하면 안 될까? 비교 한 번만 하면 안 돼? 연타해야 돼? 비교 한 번 하고 가면 안 돼? 연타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된다고?
연타 연타 바로 가야 된답니다.
역사를 쓰자, 씨발. 3, 2, 1, 제발!
이제 요걸 차시면 될 것 같아요.
중도가 너 팔 못 쓰냐? 11 prime self welding 팔 보호대 필요한 사람 줄 서라. <clears throat> 중독형도 11강이라고. 아, 중독형이 보스팔 써야 되지 않냐고. 야, 씨발, 인간적으로 협인아, 이거를 보스팔을 씨발 11강을 써야 되는 게 맞는데, 형이 이거를 씨발 어떻게 떼어가 지금 소름을 어떻게 이걸 갖고 왕을 한다고? 에이, 그거는 씨발 그 석죽지. 그거는 협인아 좀, 어? 아, 석을 지기도 적당히 지겨야지. 이거를 지금 방금 삐운 이거를 지금 갖고 왕을 한다고? 에이, 씨발, 그거는 암만 중독이라도 씨발. 야, 중독이가 설마 형 그거 갖고 와 그러겠냐? 자, 또 초피 거래 걸어라. 초피 줬다. 야, 갖고 있다 26일날 질러보라. 야, 15강 뜨면 갖고 와. <laughs> 우후후. 어? 형 내 메시지 4층이야. 암치하지 마. 쬐어 이미. 말도 걸지 마.
형님.
존나 바빠. 어, 중독이 왔어. 네가 그 했던 그 멘트 연타 따닥. 야, 감동적이었다.
형 내가 얘기 안 했으면 안 질렀을 것 같은데.
아니 네가 얘기 안 해도 질렀지. 형이 야 구원은 못 쓰지 이 사람아. 그냥 비교만 해보고 가려고 했지. 연타 비교 어
회장 형님 4T 10서클리 주려고 했더니 초피야 너 줘야 되겠다.
아니 야 11 8 줬다니까.
기다려.
11 8 초피 줬다고.
아니 뭐 형 뭐 그러니까 11강 그거 뭐 보스 8 아까 그 방송 들어보니까 에이, 그거 너무하지 뭐.
어.
야, 에이. 나도 뭐 10강 서클리 뭐 남 주면 되지 뭐 형님 뭐.
잠 길모로 볼래?
뭐 서클 4T 서클리 14강 10강이 더 비싸지 않나요?
어. 길모로 와봐 잠깐만. 야 초피야 다시 와봐.
에? 아니 나는 형님한테
초피야 다시 와봐.
아니 형님한테 난 다 주려고 했는데 아 이거
어. 아니 당연히 네 거지. 이게 내 거냐. 그냥 장난쳐봤지. 형 지금 뺀다 지금. 탈릭 빼는 거 보이지? 보여 안 보여? 초피야 길모 다시 와봐. 길모 가야 되겠다. 초피야. 형이 쓰기는 이 팔이 좀 무거워.
아니 초피를 안 바꿔도 되고 서간 안 바꾸면 돼요 형님.
서가가 오든 간에 와봐 초피야. 자 우리 아유 갓독종 독종 새끼 씹새끼. 아유 독종 같은 새끼.
<laughs>
개새끼. 그래 잘가. 건강하고 보고 싶을 거야.
회장 형님. 회장 형님.
사랑해. 어?
아, 그리고 형 4T 갑바 있잖아요 형님.
어.
저도 형 저도 안 쓰던 건데 형님 드렸어요.
아, 알지.
맞죠?
형도 알잖아. 방금 11강 뛰어가 상담하는 거 봤니?
아니 상담한 거 못 들었고 내가 써야 되지 않겠냐. <laughs>
아니, 그냥 방송 예능감으로 봐야지, 이 사람아. 그걸 갖다 그 또 방송 방방만 몰라? 그걸 또 당연히 방송 끝나고 포장이 이쁘게 갖고 한번 끼고 성능 테스트 끝난 다음에 혹시 장구장은 있나 기스는 났나 확인을 검수를 마친 다음에 이쁘게 포장해가 상담을 할라 했지 내가 이 새끼 하면서.
그쵸 형님? 맞죠 맞죠 형님. 안 그랬으면 안 그래서
형이야. 형의 진심을 외도하지 마라. 알았니?
형 뚜껑 12강도 초피한테 물려줄까 했었죠. <laughs>
아이 설마 형이야. 지금 이번에 또 쟁하려고 형 또 지금 봐봐. 지금 충전해놓은 거 봐봐. 지금 없는 형편에 이제 성수기라고 씨발 1,500만 원 막 질러뿌고 일하잖아. 마음을 이리 착해서 이 봐봐. 가똑정이 신나가 이봐 점프하는 거 봐봐 이거. 어? 점프하는 거 봐봐 지금 팔이 막 씨발 막 어?
예,
공속 5% 늘어나고 하니까.
어차피 예, 알겠습니다 형님.
형은 강짜리 이런 거 니 써라 이런 거 안 해. 11강 띄워주지.
예, 알겠습니다 형님.
형 클래스 잘 봤어?
예, 사랑합니다. 클래스 있습니다. 역시 쩌라쩌.
그래. 에이, 들었어. 어이, 들어가.
이 형님.
들어가. 괜찮아. 아, 뭐 같아. 방송 다 보고 있네. 아, 나도 씨발 벌써 다 뛰어야 될 거야. 11강 뛰어갖고 씨발 두 번, 몹 두 마리 잡고 이게 씨 맨날 내보고 형님 사랑해 해놓고 갖고 왕은 시절 지금 무슨 불도그인 줄 씨발. 와, 가충독 씨발. 와.
아, 깜짝이야. 와. 아, 사티 서클 받으러 길 모으라고?
그쵸, 그쵸, 예.
아, 지금? 역시 중독이. 야, 근데 이거 매매 4천 입장권 3번이나 아, 가야지.
방금 들어왔는데?
가야지. 입장권 만들면 되지 뭐. 나는 뭐 솔직히 얘기해서 뭐 완판치 쓰리강냉이 지랄하고 있네 씨발. 뭐 이회장이 나발이고. 야, 이 캐릭 씨발 갖다 버려도 돼. 이 캐릭이야 이 쓰레기지. 확 막 빻다고. 에휴, 사티 서클 정도는 딱 써줘야 야가 이제 캐릭이 되는 거지. 팔 그런 거 그까이 게 이게 훌륭하지 이 정도면은. 내 주제 어? 사랑해 중도가. 핫도그 중도가 기다리고 있다. 언제 와? 서가야 빨리 달라고.
지금 아닌가? 이력 전날 준대요. <laughs>
누구냐? 야, 찾아가서 죽여 저 씨발 블랙거를. 영원히 영원히 못 들어오게.
입장권 또 사셔야 됩니다.
<laughs> 입장권. 아, 왜 그러는데 나한테.
<laughs>
벌어라.
야, 초피야. 사티 서클릿 지금 바꿔준다고.
확실히 확인하고 가시죠.
이걸로. 아, 초피 준다고. 알았어, 바로 갈게.
<laughs>
입장권 씨발 그것이라고. 사지 뭐 입장권. 사티 서클릿 준다는데. 아, 이거야? 9강인데? 10강이라며. 9강이라 10강이라며. 아, 이걸 쓰고 있다가 아, 마지막 날 주면은 그걸 지르고 이걸 초피한테 주고.
맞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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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Understand understand. 아이, 대가리가 막 팽이처럼 막 팍팍 돌아가네 막 오늘 막. 아, thank you thank you. 투력이 막 26만 1700이면 방금 전에 26만 2000 아니었냐?
추억이
왜 내려가냐?
26만 2천이었습니다.
왜 내려가? 4tier인데?
프라임이 아닙니다.
프라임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프라임을 가져가고 no prime을 주면서 초피야 네가 생색을 냈구나. 3tier 10강 프라임이 투력이 더 높은데 no prime 9강을 나한테 주면서 바꾸면서 형을 위하는 것처럼.
프라임작을
그 투력이 26만 2천 넘었는데 투력이 300 넘게 더 떨어지고. 이거를 아, 이해했다.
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이걸 6750노드 들어가는 거를 얼마가 들든 돌리가 프라임을 만들어라 이 소리네. 그럼 이걸 프라임을 만든 다음에 쓰다가 26일날 일주일 후에 다시 초피한테 주고, 다시 주고 중독이한테 다시 10강 4tier를 받고 질러서 1억 남기고 뜨면은 상납하고, 맞나?
그 프라임.
뜨면 또 상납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너무 상담해야지 씨발. 중독인데 맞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야 그러면은 이게 이 노드는 내가 저 다음 가려고 일부러 돈을 갖다가 그 십몇만 다이아트리가 만들어 놓은 건데 이걸로 프라임을 할 이유가 없거든 내가. 그냥 아니 그냥 쓰면 투력이 떨어지니까. 초피야, 3tier 도로 갖고 와봐. 초피야, 다시 거래하자. 필요 없다 이거. <laughs> 필요 없거든. 야, 4tier 구경 잘했다 야. 야, 살아있네. 야, 4tier 멋있다. 야, 저거 지르다가 또 안 뜨면 또 답도 없었겠는데, 씨발.
선생님
야, 이 씨발.
입장권 사셔야 됩니다.
잠깐만. 가기 전에 혹시 뭐 또 줄 거 없나? <laughs> 맹모야! 혹시 뭐 하나 더 받으러 올 거 없나? 무기가 하나 있다고? 어디? 이거? 이 뭐야, 이거? 이 뭐야? 근데 이거를 10강을 뜨면은 갖고 왕. 중독이가 이거 중독가 네 무기 뭔데? 아, 중독이 무기를 알아야지. 그러니까 간만 볼게 중도가. 아니 내가 갖고 싶다 이런 게 아니거든. 13강 3tier? 3tier 13강 맞나? 어떻게 오늘 중도가 형이 손이 좋은데 한 바퀴 오지 않으련? 내가 뭐 상낙 원툴 아니겠니?
11 뜨면 우측이 더 좋답니다.
11 뜨고 바로 줄게. 오케이 가자. 자, 맹모야 일로 봐라.
경매입니다.
그래, 하지마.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걸 뭐 내가 끼려고 뭐 하겠냐? 띠아가 중독이 주려고 하는 거지. 중도가 형의 진심을 절대 곡해하면 안 된다. 오, 이렇게 애먹인 놈이 잘 줘. 업그레이드.
뭐야?
6 왔지. 여기서 숨 쉬면 안 돼. 연타로 가야 돼. 왔다이? 중도가이?
나이스.
3, 2, 1 돌아라. 하, 아깝네. 아, 노드 게이드. 아, 씨, 아깝네. 10 뜨면은 내 거를 딱 질러갖고 11을 딱 띄어가 요걸 딱 질러갖고 13을 딱 띄어갖고 종록이한테 딱 씨발. 아, 맞아 있는데. 마무리로 신화 뽑고 <clears throat> 오늘 방송 오늘 마무리까지 뭐 깔끔하게 가야지 뭐. 간만에 예장 출장 갔다 와가 존나 피곤했는데 컨디션도 어느 정도 회복됐고 텐션도 회복됐고 자, 결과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11, 8의 소유자입니다 형님들.
뭐 아까 뭐 파란색 끝에 넣어 확 빰따기로 순서대로. 네 번째 신화도전 갑니다. 로봇 신화 두 번째 뽑을 때 네 번째 뽑았습니다. 역사의 약속의 사회, 약속의 사회. 드디어 그는 또 다른 신화의 오너가 될 것인가. 갑니다, 형님들. 3, 2, 1. 기대기 팔랑팔랑 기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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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씨발새끼. 1,500만원만 더 쓰면은 1,000장이네. 아니구나, 500에 한 장이니까 1,500을 더 쓰면은 5트까지 되겠네. 한 7트까지 가는 데는 4,500을 더 써야 되네. 와 이리 힘들어. 저 가볼게요. 더 못하겠습니다. 뭐 저 여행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행 좀 갔다 올게요. 내가 도저히, 도저히 못하겠다.